자, 흔한 유형 같은데 실수를 유발시키는 실수 유발 문제. 내신 같은 경우 문제를 보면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직선 이거와 x좌표가 정수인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x좌표가 정수인. 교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결국은 두 개를 이퀄 시켜주면 되죠. 그쵸? 근데 그 다음에 학생들이, 자, 처음에 일반 학생들이 가장 많이 뭘 생각하냐면 판별식을 또 생각을 하죠. 두 번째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게 정수니까 알파 베타에 의해서 부정방정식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문제는 이퀄을 놓고 풀면은 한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죠. 이 다음에 판별식이나 1번이나 2번을 생각하는 학생들이 실수로 이 코스로 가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죠? 문제의 출제자는 가장 기본인 2차 방정식을 만났을 때 가장 기본인 인수분해하는 거, 이거를 생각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인수분해하면 아주 간단히 풀리는 문제죠. 풀어보면 6이니까 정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걸 더한 것이 a-4죠. 그렇죠? 더한 것이 a-4니까 더해보면 마이너스 5, 5, 1, 마이너스 1. 그럼 4를 넘기면 마이너스 1, 4 넘기면 9 되고 4 넘기면 5 되고 4 넘기면 3 되고, 그래서 다 합치면은 8이니까 17 빼기 1 해가지고 답은 16. 16이 답인 거죠. 그쵸? 내용 자체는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돼요. 출제자의 의도. 출제자의 의도는 헷갈리게 만들어서 이런 쪽으로 자꾸 생각해가지고 원래 2차 방정식의 기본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생각 못하게 사고를 막은 거죠. 그쵸? <clears throat> 모의고사 형태도 유사한 형태가 많이 있어요.
N이 자연수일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학생들이 보통 알파 플러스 베타, 요 알파 n 베타 n 이런 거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되고, 여기 보면은 유리화를 또 머릿속에 생각을 해주죠. 그쵸? 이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를 그 생각을 자꾸 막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인 거예요. 요거 인수분해가 되죠. n하고 n-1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간단히 인수분해가 돼서 알파는 하나는 n, 베타 n은 n-1. <clears throat> 바로 대입해서 유리화 해주면 되죠. 그쵸? N하고 n-1이니까 <clears throat> 시그마 또 81까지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요것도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진짜로 유리화를 해야죠. 유리화 하면은 밑에는 n 해가지고 빼기 n-1 되니까 그냥 플러스 1 되니까 밑에는 없어지죠. 그 위에만 생기는 거죠. 그쵸? 위에만 생기면 루트 n은 1부터 81까지 <clears throat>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분모는 1이니까. 근데 요거는 또 어떻게 돼요? 요거는 이게 이쪽이 작기 때문에 작은 게 앞에 나가는 게 생각하기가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빼줘요. 이렇게 하면은 1부터 대입을 하면은 빵 2 대입하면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없어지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플러스만 마지막에 루트 81을 대입하면 루트 80 마이너스 루트 81 여기까지 없어지겠죠. 그쵸? 그러니까 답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0은 필요 없고 답은 9가 되는 거죠. 그쵸? 간단한 문제인데 이걸 인수분해 하는 거를 이러한 요소들에 의해서 알파 베타 요것만 안 써놔도 인수분해 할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학생들이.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가 헷갈리게 하는 거에 속지 말고 가장 기본적인 인수분해를 먼저 생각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